혹시 지금 부동산 투자는 생각을 하고 계신데 이 어렵게 모은 시드머니를 어떻게 굴려야 할지, 어떤 거부터 투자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어떤 거부터 부동산 투자를 시작해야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지켜나가면서 불릴 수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누구는 상가로 대박 났다더라. 누구는 땅을 사서 3배 이상 불렸다더라. 주변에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저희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마음으로 투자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애 처음으로 부동산 투자를 고민하시는 초보분들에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처방전 하나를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첫 부동산 투자는 무조건 아파트여야만 합니다. 왜 그런지 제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가치가 명확합니다. 우리 초보자들은 아직 부동산의 가치를 보는 눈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를 가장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투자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아파트는 국토부 실거래가 사이트에서 몇 동 몇 호가 얼마에 거래되는지 전부 다 투명하게 나옵니다. 마치 우리 몸의 혈액 수치처럼 모든 데이터가 정확하게 드러나죠. 어디 아파트 몇 동 몇 호가 몇 월 며칠에 팔렸는지 모든 게 투명하게 공개되기 때문에 적어도 아파트 투자에서는 저희가 눈탱이를 맞을 일이 절대 없습니다. 즉, 사기당할 확률이 거의 0%에 가깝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잃지 않는 투자의 첫걸음은 이처럼 명확한 가치 판단을 할 수 있냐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파트 투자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환금성이 너무 뛰어납니다. 부동산계의 혈액순환 1등입니다. 이 부동산의 가장 큰 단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돈이 묶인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자산이라도 내가 돈이 정말 급할 때 팔리지 않으면 그건 그림의 떡입니다. 그쵸? 비유해서 설명드리면 몸에 피가 돌지 않는 거죠, 그게. 상가나 토지 같은 거는 주인을 찾는데 1, 2년이 걸릴 수도 있고요. 정말 오래 걸리면 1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 토지 하나 잘못 사서 지금 4년째 안 팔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부동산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금성이 가장 뛰어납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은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어떤 상황이 닥치면은 이 멘탈이 붕괴될 수가 있어요. 근데 아파트 투자는 부동산 투자 중에 환금성이 제일 뛰어나니까 제가 아파트 투자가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진짜 아파트는 전천후 상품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쓸 수 있는 종합 비타민 같은 존재죠. 보세요. 전세도 가능하고요, 월세도 가능하고요, 매매도 가능하고요, 심지어 실거주까지 가능합니다. 생각해보시면은 상가나 토지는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상가는 전세도 없습니다. 토지도 전세도 없고요. 그쵸? 근데 아파트는 다릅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내가 직접 들어가서 살 수도 있고요. 목돈이 필요할 때는 전세를 놓을 수도 있고요. 달마다 꾸준하게 들어오는 돈이 필요하면 월세를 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시세 차익을 보고 매매를 할 수 있는 것도 당연한 거죠. 이처럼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거는 빠르게 변화하는 이 부동산 시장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초보자들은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상품을 투자해야 됩니다. 마지막 이유는요. 관리가 압도적으로 편합니다. 스트레스 지수를 확 낮춰주죠. 토지는요, 농사 지어야 되죠. 그쵸? 다가구 주택은요, 세입자 관리해야 돼요. 꼬마 빌딩이요? 누수 문제 생길 수도 있고요. 까다로운 세입자 민원이 생길 수도 있고요. 건물 유지보수 등 신경 써야 할 게 장난이 아닙니다. 은퇴하고 편안한 삶을 꿈꾸려고 그런 부동산 투자하셨다가 후회하시는 분들도 저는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근데 아파트는 어때요? 일단 관리사무소가 있죠. 관리사무소에서 청소도 해주고요. 그 아파트에 생긴 대부분의 민원은 관리사무소에서 다 해결해주고요. 청소, 보안, 시설 관리까지 알아서 다 해줍니다. 그쵸? 우리는 그저 편안하게 나의 자산이 잘 유지되고 있는지 그것만 지켜보면 됩니다. 사실 우리가 거기 직접 간다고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그쵸? 특히나 우리처럼 투자 경험이 적은 초보자들은요, 이 관리가 편리하다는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이거 괜히 샀다가 이 관리하는 걸로 스트레스 받으면요, 부동산 투자에 벽을 느껴갖고 다음부터 부동산 투자 안 해버려요. 제가 부동산 투자 처음 시작할 때 뭐 상가로 시작하시는 분들, 토지로 시작하시는 분들 중개하면서 정말 많이 봤는데 이분들 정말 많이 후회하세요. 근데 아파트는 그럴 일이 없다. 자, 모든 장점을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명확한 가치, 뛰어난 환금성, 그쵸? 그리고 전촌으로 활용할 수 있고 관리가 쉽다는 거. 이게 정말 우리 같은 부동산 초보자들한테는 정말 큰 장점입니다. 저는 그 어떤 부동산 투자 상품도 초보 투자자한테만큼은 이거를 따라가지 못한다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아파트 임장 다닐 때 쓰려고 만든 직관 가이드 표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